이런 생각을 가지고 여자를 만나고 싶다라고 한다면 포기하세요. 너무 이기적입니다. 안녕하세요, 훈장입니다. 여러분들은 여자를 만나지 못하는 남자들의 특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아시나요? 여자와 만남이 힘든 남자들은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특히 몇 가지 대표적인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자를 만나지 못하는 남자들의 특징 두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항상 핑계인 남자. 여자를 만나지 못하는 이런 특징을 가진 남자들의 대표적인 핑계는 항상 언급을 하는 외모, 돈이 빠질 수 없는데, 일단 외모 이야기를 하는 남자부터 얘기해보자면 잘생기고 몸이 좋은 키가 큰 남자들만 여자를 꼬시고 만난다는 이야기를 입버릇처럼 꺼냅니다. 물론 맞습니다. 더 말하면 입이 아플 정도로 반박을 할 수 없을 정도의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만 여자를 만나고 다닌다면 대다수의 남자분들은 어떻게 여자를 만나 연애를 하고 결혼까지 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생각할 땐 이렇게 외모 때문에 여자에게 다가가지 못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외모의 문제가 아니라 본인이 이미 여자에게 다가가려면 이 정도는 돼야 한다라는 커트라인을 높여놨기 때문에 당연하게 자신감이 사라지고 나는 여자를 만날 수 없을 거야 라는 부정적인 생각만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자는 만나고 싶지만 외모가 훌륭해야 여자를 만난다 라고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여자들에게 호감 가는 외모와 몸을 만들기 위해 노력이라도 해보셨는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타고나지 못해서 자기 관리를 안 한다 라는 건 냉정하게 얘기하면 그냥 핑계입니다. 이런 분들이 생각하는 외적인 모습이 훌륭한 사람들의 기준은 얼마나 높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키는 물론 타고나야 하지만 조각 같은 외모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호감의 외모와 몸은 후천적인 노력으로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돈이 많아야 여자를 만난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똑같습니다. 돈이 많아야지만 여자를 만난다는 생각이 들면 그에 걸맞는 노력을 하셔야 하는 겁니다. 본인이 다니는 일이 끝나고 힘들다는 핑계로 무언가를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면 항상 제자리일 겁니다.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은 물론 집안 자체가 좋은 사람도 있겠지만 이런 사람들은 남들이 쉴 때 쉬지 않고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며 항상 움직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열심히 한다 해서 모든 사람들이 무조건 부자가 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모도 그렇고 돈도 그렇고 열심히 해서 성공할 자신이 없는데 여자를 만나고 싶다면 마음가짐부터 바꾸셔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어려운 길로만 걸으시려고 한다면 절대로 제대로 된 길을 찾을 수 없을 겁니다. 돈이 많아야 외모가 훌륭해야 여자를 만난다 라는 생각보단 자신의 매력은 무엇일까, 나의 자존감을 높이자 라는 생각을 먼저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흔히 주변에서도 보면 그닥 잘나지 않은 사람들도 여자를 만나고 다니는 이유가 그 사람들도 자신이 남들보다 잘난 뛰어난 모습이 없다는 걸 알지만 자신의 매력을 알고 누구보다 자신감이 넘치는 모습을 가지고 항상 움직이기 때문에 여자를 만나고 다니는 겁니다. 그리고 여자들의 이상형은 너무나도 다양합니다. 어떤 여자는 소심한 남자, 다른 여자는 진지한 남자 등등. 그렇기 때문에 오로지 돈과 외모만 생각하면서 기준을 높게 잡고 핑계만 대는 자신을 우물 안의 개구리로 만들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두 번째, 두려움. 여자는 만나고 싶지만 말을 걸었다 차이는 게 두려워 시도조차 못하고 슬퍼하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시동도 안 걸고 차를 운전하고 싶다는 격인데 여자를 만나기 위해서는 절대로 거절당하는 걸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당연히 원샷에 여자를 만나고 싶다라고만 생각하니까 거절당했을 때의 상처가 더 커지는 겁니다. 생각 자체를 다르게 해야 될 필요가 있는 남자의 특징입니다. 이 여자에게 다가갔다가 차이면 쪽팔려서 어떻게 상처받을까봐 두려워가 아니라 그냥 인연이 아니니까 그렇구나 라는 자기 위로를 할 줄 알아야 두려움이 없어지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여자에게 차이고 자기 위로를 하는 것이니 찌질해 보일 순 있지만 자신이 차인 모습을 다시 생각해봤자 우울해지고 다시 시도하는 것이 무서워지기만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려움 때문에 행동으로 실천하지 않는다면 여자랑 평생 못 만나게 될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자기 위로를 하는 방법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자신만의 생각, 방법으로 극복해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모든 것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여자를 만나고 싶다면 시작도 하기 전에 두려워하지 말고 다가가라 라는 말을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상 여자를 만나지 못하는 남자들의 특징 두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불편해하실 거 압니다. 하지만 모든 조건 하나하나 따지고 들면 여자에게 다가가는 것이 어려워지기만 할 겁니다. 입에 발린 소리지만 여러분의 모습을 사랑하고 여러분의 매력을 믿으셨으면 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위에 있는 수염 눌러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